음, 풀빌라 파티에 참석하게 된 곳입니다. 여기 풀빌라 어, 여행자 거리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고요. 여기가 풀빌라가 있는 마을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옆에도 어, 2층이 펜션으로 되어 있고요. 조그만 수영장이 있고 어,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들 라오 현지인분들도 있네요. 러브 아일랜드 어, 이제 한국 40대분 3분이랑 저 포함해서 라오 여성분 아가씨 20대 분 7명이 참가를 했다고 하네요. 어, 오늘 첫 번째 어, 짝을 정해서 데이터를 하고, 어, 또, 또 짝을 또 바꾸고, 나중에 최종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좀 긴장이 되긴 해네요. 어, 과연 어떻게 될지 어, 기대가 됩니다. 2층에 이제 방이 3개가 있고, 1층에 방이 2개가 있고, 1층은 남자분들, 2층은 여자분들이 사용하고, 일주일간 여기서 숙식을 하면서, 이제 친해지면서, 다 각자 번갈아 파턴을 바꾸면서, 최종 결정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우리 송이TV님께서, 이제 진행을 하실 건데, 어떤 진행을 할지, 궁금하네요. 드라마, 우리 예능에, 나는 솔로다 하고 조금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 저녁에 삼겹살 파티도 한다고 하는데, 다만 어, 좀 아쉬운 게 우기라서 비가 오면 어떡하나, 그리고 모기가 지금 좀 많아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목소리> เม่ลมากเงินเอาเออคุณนั่นเปลนคุณนั่นเป็นได้ด้ติอเชันเลยอ่เมนี่มนี่ยังเอนี่ยังอ่านี่ีแต่่ายทีมทื่อรายทีมทีไทีมเ้ยยูนิเอร์ยูนอรแลอ้ว้ 있는 데서 나가야 돼요. 네. 오, 다들 멋있다. 아, 차가 탈곳 없을 기다. 저도 예전에 정을 놓고 와 가지고 한번 매주 길에 사람이 없어요. 딱한 시간 남기고 갔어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어, 팅팅 러브아일랜드의 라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러브아일랜드. Oh, 자, 오늘 네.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어우, 모두는 자어요 네, 모두는 자랐고. 앉으려고 하다가 깜빡 잠이 들어서 눈을 떴는데 이게 버스를 놓쳐가지고. 어쨌든 주십 네, 일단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러브아일랜드. 어, 한국에서 네, 이렇게 또 이벤트를 준비해 주셔서 뭐 이렇게 우리 한국 미첼분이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어, 라오스 또 이렇게 여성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또 그중에서 또 인연이 돼가지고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일주일간, 네, 그동안 다 같이 함께, 좋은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이 아, 예스. 이름은 나빠. 그리고, 아유, 잡1 네, 너와 1패 시패 18. Huh. You. Me is 30. 20? 30. 20? You. Jackie. 3. Silo. 3 Silo. Uh ah, 30? Yeah. Oh. You, and sorry. you? oh thirty Okay. I see three. Sorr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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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ost born You Yeah, yeah, I'm on here. Yeah, yeah, yeah. No. Yeah, yeah. Yeah.

ค่อยซื้อนวนเ,นเต้นแ้วะกะมวนหลายที่ได้มารู้สึกว่าเราหน้าหากดีเอาใจใส่ดูแลดีมีหหามาั่งแแล้วกะมีความน้าหักหลาย

tak tahu jelas sulit ama sampai come back dan vila city dan deh 啊。Uh huh. Ben <laughs>

น่าจะเป็ียนเออไอเอสเอาคือว่าเราเฟรนลี่แล้วก็ลมมวนดีนะคะแมนเลือกไอเอสเพราะว่าเรามีอารมณ์ขันแล้วก็ส่วนลมอีหยังคันคือว่ารู้สึกดีกน,นะมังไอเอสที่สุดโอกาสใช้ภาษามือได้แล้วก็เขา้าใจกันดีบวกในบรรดาผู้ชายทั้งสามคนมันคอยมากเจเคไรที่สุด

맛있게 드셔줘서 감사하고요. 네. 또 새로운 또 음식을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해드리겠습니다. 라오스 음식, 치복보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한 박님께서 어. 어저께 저녁에 한 바베큐 사진보다 어치복밥가 훨씬 더 맛있었다. 아 그래요? 어 나중에 점수 좀얻겠는데요또 이렇게 두 번째 선택에서 또 체인지가 되지 않으려나그런 <laughs> 기대해 봅니다. 뭐 네네. 다른 분으로 음. 여성이이선택할 거니까 기대해 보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마 아침에 저도 요리하는 모습 많이 봤는데 아요기를 엄청 진심으로 하시더라고. 우는 음. 그냥 설렁 대충 대충 막 하는데 아주 진짜 요리 하듯이 성심을 다해가지고 진심 진심을 담아서 요리하시더라고. 아마 음. 여성분들이 여기서 하는 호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이렇게 음... 생각합니다. 아 <laughs> 어, 만약에 자하고 뭐 커플이 되거나 자 결혼하게 된다면 어, 저는 여성분한테 어, 요리나 설거지는 뭐 청소 빨래는 이렇게 시키는 것보다 같이 하는, 같이 하고 같이 정리하고 그렇게 지내고 싶어요. 저는 또 스타일이 뭐든지 혼자서 하게끔 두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항상 같이, 네, 같이 하는. 어, 이런, 좀, 공동체 생활을 좋아해요. 여성분들이, 아우스 여성분들은, 밤낮 복귀도 뭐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음. 때려요. 네 응. 음. 음. 복귀가서 설거지하고. 그렇죠. 때리고 그랬는데. <laughs> 도와주시면, 뭐, 음. 안 좋아요, 적자. 음, 아유, 뭐뭐 아유, 뭐, 청소나 설거지라도 해드리면, 뭐, 서로 좋죠. 네. 네. 자, 이제 어려, 어저께 이제 하루 동안 음. 시간을 보내셨는데요. 그는 전체적으로 그 힘이나 이런 걸좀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어, 어, 저희 라오스는 저는 몇번 와봐서 이, 어, 좀 낯선 곳이 아니라 이제는 반가운 나라이기도 한데 어, 이게 풀빌라는 처음이에요. 풀빌라는 처음이고 또 여기서 어, 낯선 라오 분들이랑 또 현지 또 이렇게 우리 한국 분들하고 같이 또 이렇게 지내고 단체생활을 하니까 어, 또 캠핑 온것 같은 느낌. 뭐 이런 또 어, 재밌고 즐겁고 또 다행히 또 라오스 이게 어, 여성분들이 또, 또 착하고 잘해주시고 또 이쁘셔서 좀 철군 시간을 이제 보내고 나머지 기간 도 철군 어, 시간 보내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눈이 높다기보다는 외모적으로 높다기보다는. 어... 이, 여러 나라 사람들을 만나본 결과, 이 외모는 뭐, 기본적으로 호감이 가는 정도면 되고, 어이 마인드하고 성격을 좀 중요시겨요. 여 그래서 그런 거를 중점으로 보고, 어 저는 나중에 제가 좋아하는 여성분을 선택할 예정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하실 응. 분들이 계셔서 잘될것 같기도 하고, 저도 좋은 인연 만나서 잘 돼서, 어 저도 뭐, 이렇게 커플, 라우스, 한국, 어 커플 유튜브를, 어좀 했으면, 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네, 우리는, 두 명의 터널을 선택하고, 어, 지금 팍스는 로 가고 있어요? 좀 휴식을 하고, 먹을 거를 사서 저녁에 다 같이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택시를 타고 가고 있어요. 지금 두 명의 여자분이, 어, 타고 있습니다. 얼굴 공개는, 어, 나중에 해드리겠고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잠시 공개를 했습니다. 박선에서 커피 한잔하고 이야기 좀 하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K마트 택시 타고 갔는데 어, 조금 작은 데인데 한국 음식들은 많이 있네요. 이제 택시를 불렀습니다. 택시를 두 명의 아가씨와 함께 했습니다. 먹을 거를 사러 왔어요, 케이마들. 어 여기 있다, 굿즈 팔고, 오케이. 어 이제 차를 타고 다시 숙소로 가서 풀빌라 숙소로 와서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자, 네, 두 명의 여성분들과 함께 다시 풀빌라로 음. 들어.